또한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으면 혹시 집행유예 판결이 받기 어렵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꼭 그런 거는 아닙니다. 보통 동종 전과가 있거나 아니면 집행유예 기간 중 또는 실형 선고가 예상되는 경우에는 좀 이런 구속영장이 기계적으로 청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나에게 구속사유가 없음을 충실히 소명할 필요가 더욱 좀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고영상 변호사입니다. 가끔 좀 구속영장이 발부되었다, 구속이 되었다 라는 뉴스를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좀 구속이 무엇인지, 이 구속이란 것이 언제 어떤 절차를 통해 집행되는지, 구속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이란 피의자 또는 피고인을 장기간 걸쳐 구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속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판결 선고 전 수사 단계에서 구속이 되는 경우와 법원에서 법원의 판결로 인해 구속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구속 중에서 수사 단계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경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은 장기간 사람을 좀 구금함으로 엄격한 요건하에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통해 집행을 합니다. 사법경찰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경찰이 좀 구속을 할 사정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검찰에 구속영장을 신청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 검사가 구속사유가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한 다음에 구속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판단이 들면 법원에 청구를 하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법관이 영장 실질 심사를 거쳐서 구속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다시 한번 판단하게 되고요. 구속사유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법관이 영장을 발부하게 됩니다. 구속 사유는 형사소송법에 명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것이 어떤 개인의 어떤 신체의 자유를 제한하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임의로 판단을 해서 발부를 할 수는 없는 거고요. 형사소송법에 다음과 같은 사유가 있다고 인정이 되면 발부가 됩니다. 형사소송법에는 일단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일정한 주거가 없거나 증거인멸의 우려 아니면 도주의 우려 있을 때에는 영장을 발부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 사유 외에도 어떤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피해자 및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가 있는지 여부도 중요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범죄의 중대성 관련해서 실형 판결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으면 역시 피고인이 도주 우려가 있다 라고 보아서 영장이 발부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집행유예 기간 중 범죄를 저지른 경우 금고형 이상 판결이 예상되면 영장 발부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집행유예 기간 중이라고 하더라도 범죄를 저질러서 그 범죄가 경미한 경우, 이러한 경우에는 무조건 영장 발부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집행유예 기간 중 범죄를 저질렀더라도 그 범죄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다음 죄질이 중한지, 거기에 따라서 이게 영장이 발부되는지 아니면 영장이 아예 처음부터 발부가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속영장은 경찰이 청구를 하고 검사가 판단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법관이 다시 영장실질심사 절차를 거쳐서 판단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떤 영장이 청구된 경우 그 당사자는 두 단계에 걸쳐서 구속이 필요하지 않다 라는 소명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할 때입니다. 이때 검사가 1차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 검사에게 나의 경우는 구속사유가 없다 라는 점을 충실히 소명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검사가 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한 경우 법원이 영장실질심사 단계를 거쳐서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영장실질심사 단계에서 역시 판사에게 구속사유가 있지 않다라는 점을 소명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범죄 혐의를 다투거나, 그러니까 즉 나는 죄가 없다 이러한 점을 소명하시거나, 아니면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없다는 점, 아니면은 범죄를 입증할 증거를 현재로서 수사기관이 모두 확보했다라는 내용 등을 소명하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형사 재판을 받게 될 경우 내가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지 아니면 그 범죄 사실을 부인하는지 먼저 그 사실을 명확하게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범죄 혐의에 대해서 다투는 경우, 즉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에는 법리적으로 아니면 증거적으로 범죄 사실에 대해서 내가 죄가 없다 이러한 점을 좀 주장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업무상 횡령, 문서 위조로 조사를 받고 있다면 이 경우 회사 대표의 동의를 받았다, 아니면 회사의 정상적인 절차를 거친 거다, 내가 임의로 하지 않았다 라는 점을 주장하시면서 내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제출해야 됩니다. 범죄 사실을 인정한다면 어떤 피해자와 합의를 했다든지 피해자 합의가 진행 중이다, 아니면은 일부 범죄 사실에 대해서 일부 피해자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라는 점을 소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수사기관이 객관적인 증거를 모두 확보했고 나 역시 가정이나 직장이 있어서 도주의 우려가 전혀 없다는 점을 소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동종 전과가 있거나 아니면 집행유예 기간 중 또는 실형 선고가 예상되는 경우에는 좀 이런 구속영장이 기계적으로 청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나에게 구속사유가 없음을 충실히 소명할 필요가 더욱 좀 커집니다. 특히 최근에 이제 공무집행 방해의 경우 동일 전과가 있으면은 범죄의 어떤 경중에 상관없이 좀 청구되는 사례가 좀 빈번합니다. 이러한 경우 구속사유가 없음에도 범죄가 중대하다라고 판단되면은 구속영장 신청돼서 발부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나에게 구속사유가 없음을 좀 적극적으로 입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일단 구속된 상태에서 수사 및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사실 구속이 되면은 피고인 경우에는 자신의 어떤 방어권을 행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어떤 구속 적부심 청구라는 것을 많이 하는데요. 구속 적부심 청구라는 것은 나에게 발부된 구속영장, 이게 정당한지 여부를 다시 한번 법원에 의해서 판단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속 적부심 청구는 사실상 인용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범죄 사실을 인정하는 경우 피해자 합의를 하는 등 좀 사정 변경 사유가 있으면 보석 청구는 가능합니다. 이 경우 좀 병보석이 가능한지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실무상으로는 생명이 위험할 정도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는 병보석이 인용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으면 혹시 집행유예 판결이 받기 어렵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꼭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몇 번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요. 저 형사 재판이 뭐 징역 6개월, 징역 8개월 이렇게 단기간에 실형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 구속영장이 발부돼서 3개월 내지는 4개월 정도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나면은 판결에서는 집행유예 판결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구속영장이 발부되는 요건, 그 다음에 어떻게 집행이 되는지, 그 다음에 구속영장이 발부된 이후에 어떻게 재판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형사재판에서 구속영장이 청구된다는 것은 상당히 피고인 자신에게는 두려운 일이긴 하지만 이 구속영장이 청구됐다고 해서 무조건 다 발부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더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구속영장을 발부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나한테 그러한 사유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한번 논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댓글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